백세코인 방송 시작합니다. 리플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은 소송이 완전히 끝나지 않은 상황입니다만 상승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700원대 초반에선 저는 매수로 안내를 드렸죠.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 소송 결과와 상관없이 이미 기술적으로는 상승을 예고하고 있다 라고 바로 어제 안내 드렸습니다.
적극적으로 평단을 낮춰야 됩니다. 그리고 일봉에서 보게 되면 의미 있는 시그널 하나 뜨고 있습니다. 가격은 낮아졌죠. 800원대에서 700원대로 낮아졌어요. 그런데 CCI는 어떻습니까? 보조지표 CCI 높아지고 있죠. 이거 뭐죠? 상승 divergence죠.
네, 바로 이제 이 상승 divergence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상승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이미 상승을 예고하는 시그널이 뜨고 있다는 것이죠. 호재가 나왔는데도 호재가 바로 반영이 안 됐습니다. 리플이 암호화폐 플랫폼 스탠다드 커스터디를 인수를 했습니다. 자, 스탠다드 커스터디 인수를 하면서 송금, 결제 이런 부분을 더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요. 그런데 바로 가격이 뜨지 않았어요. 늦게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이미 상승을 예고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1차적으로는 어떻게 대응이 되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고점을 연결한 3봉 자리, 그리고 120라인이 만나는 자리, 여기가 1차 대응 자리가 되겠죠. 물론 더 가는 흐름입니다. 제 안내를 받고 700원대 매수하신 분들은 단기적으로 끊어갈 자리가 있습니다. 단기 매도 타점 궁금하시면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리플 단기 매도 타점 안내 드립니다. 리플은 이제 바닥을 잡고 돌리는 흐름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단기 매도 타점 원하시는 분들은 단기 매도 타점 문자 주십시오. 010-746-2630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신 가격이 1,500원, 2,000원이라고 한다면 평단을 적극적으로 낮추셔야 돼요. 리플의 대응 어떻게 하셔야겠습니까? 혼자 못하겠다. 리플 대응법 안내 드리겠습니다. 혼자서 외롭게 하지 마시고 010-7416-2630에 리플 대응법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매수 평단을 체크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언제쯤 수익으로 전환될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00원대 매수하신 분 수익 축하드립니다. 완전 바닥인 자리, 상승 divergence가 나오는 자리에서부터 상승이 나오고 있다. 1차 걸리는 저항 자리는 이렇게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3봉 그리고 120 라인이 만나는 자리, 바로 여기가 1차 대응할 매도 포인트가 되겠죠. 수익 내고 계신 분들 단기 매도 타점 원하시면 리플 단기 매도 타점 문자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매수가가 높다 하더라도 철저하게 대응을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리플은 이제 상승의 추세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평선이 다 위에 있기 때문에 1차 저항에 걸리는 자리들이 될 것입니다만, 그렇지만 주봉과 월봉을 보게 되면 이제 가야 할 자리가 멀죠. 이전에 주봉 이 저항대에서 한번 부딪혔던 상황인데 지금은 주봉에서는 이평선 다 위에 있다는 것이죠. 일봉은 단기 추세만 알려줄 뿐입니다. 주봉에서는 이미 상승으로 전환되었고 전 고점, 전전 고점을 다 넘어서는 흐름이죠. 주봉에서 가는 목표가 어디 줄 아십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1,000원짜리. 이게 바로 뾰족 저항입니다. 뾰족 저항 자리까지는 달려간다는 말이죠. 지금 가격보다는 2배 이상 가야 되는 자리입니다. 주봉이 매도 타점 궁금하시면 주봉 매도 타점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리플 단기 매도 타점, 그리고 리플 주봉 매도 타점 다 궁금하시면 그에 해당하는 문자 주십시오. 그에 대해 답을 드리겠습니다. 010-7416-2630 리플에 어떤 거라도 좋으니까 문자를 주시면 그에 대한 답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